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한번 새롭게 한번 나타나 봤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거는 일 대 십 버기 휠 타이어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타이어는 많은 브랜드에서 그렇게 잘 만들어 보려고 이제 했는데 여전히 슈마커죠. 슈마커 옐로우 컴파운드는 진짜 뭐 다른 회사에서 카피를 하려고 할래야 할 수도 없는 그런 레전드급 컴파운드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향후 오 년간, 뭐 십 년간 계속 슈마커가 아주 독보적인 타이어의 위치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자, 카펫하고 아스트로터프에 한정된 얘기죠. 흙에서는 다른 좋은 타이어들이 많죠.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테스티드 알씨에서는 타이어는 슈마커니까 다른 거라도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몇 년간 계속 사용하고 있는 PR레이싱 휠을 소개하겠습니다. PR레이싱 휠은 가장 큰 특징이 여덟 개짜리 세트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다른 메이커보다 저렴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잘 깨지지가 않습니다. 자, 재질이 얘네가 굉장히 좋아요. 어, 재질이 좋고 또 이제 새 휠을 이제 보시면은 가운데 이제 세 개의 이제 흔적이 있죠. 요 마킹이 이제 저 금형의 게이트라는 이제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재료가 짜고 들어오는 건데, 자, 그래서 그런지 회전시켰을 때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눌렀을 때 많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예, 적당하게 flex를 유지하고 있고요. 안에 살도 굉장히 디자인이 견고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육, 육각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육각 hex 부분이 보통 이제 차종별로 조금씩 틀린데, 자, 육각 부분의 길이를 한번 재보면은요, 십일 점 구칠 정도 나와요. 네, 십일 점 구칠, 십이 점 구팔, 뭐 십이, 요 정도 선이고요. 자, 어떤 브랜드들은 이 육각 부분이 너무 넓어서 휠을 이제 꼈을 때 많이 거덕거리는 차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PR레이싱 안에 이제 그 육각의 길이는 어, 대략 한 십이 점 일 정도, 십이 점 일오 정도 나오는데 요 정도 선이고요. 구멍도 사 밀리미터 hex에 맞게 약간 이제 여유 있게 보통들 하죠. 오 밀리미터 정도. 그래서 장착을 했을 때 흔들었을 때 이제 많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예. 어떤 휠들은 메이커에 따라 조금씩 틀린데 이 상태에서 센터를 잡지 않으면 한쪽으로 치우쳐서 이런 식으로 도는 휠들이 있어요. 근데 육각 hex 부분의 어떤 적당한 치수와, 어, 또 axle 부분의 구멍이 과도하게 크지 않은 탓에, 예, 아주 좋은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이제 리어 휠이고요. 품번 확인하시고요. 자, 흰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사륜 공용으로 쓰는 이제 이게 리어 휠이고요. 아, 로시에는 약간 저 axle 부분이 튀어나오, 충분히 튀어나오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해요. 자, 어소시에이티드 차량, 서펜트 차량, 엑스레이, 에스웍스, 어, 요런 차량들의 사용이 가능한 휠이고요. 프론트 휠은 자, 지금 재고가 없어서 이번 주에 입고 예정인데 육팔사공공사 공육 여덟 개들이 한 봉지고요. 네, 모양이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막 촌스럽지 않은 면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네, 프론트 에스웍스에 장착했을 때 안으로 최대한 꺾었을 때도 뭐 어디 닿는다거나 이제 그런 문제는 없죠. 예, 깨끗한 clearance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안쪽이 충분히 여유가 있어요. 자, 그리고 노란색 제품도 나오고요. 이거 이제 프론트 이륜 제품입니다. 자, 로시 빼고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로시는 약간 offset이 좀 적죠. 약간 요 부분이, 요 면이 약간 튀어나와 있는 형태라서 로시 차에다 이 휠을 끼면 많이 넓어져요. 그래서 뭐 어소시 비식스 계열이나, 어, 에스웍스 이륜, 엑스레이 이륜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제품은 이제 흰색 휠 품번이고요. 이륜 프론트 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서트를 저 또 판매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자, 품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티에프 십알 에스 사륜용 이제 이사륜용 리어 인서트고요. 어, 뭐 그 타이어 잘 만드는 회사에서 나오는 이제 하늘색 폼에 비해서 이제 장점이라 그러면은 부서지지가 않아요. 사용하고 났을 때 이제 가루가 전혀 생기지 않고요.
이 경도는 비슷합니다. 경도는 비슷하고요. 안지름, 바깥지름 비슷하고요. 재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타이어를 째고 꺼내서 다시 써도 일 회 정도는 충분히 재사용이 가능한 아주 경제적인 제품이고요. 두 개에 삼천이백 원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어, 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재사용을 하는데 휠이 아세톤에 이제 이십사 시간 정도 담그면은 저도 이제 가끔씩 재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져요. 자기 전에 아세톤에 푹 담그시고 다음날 꺼내면 이제 되는데, 이제 냄새가 좀 심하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가급적 하지 마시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하시고, 담아 놓더라도 어, 바깥쪽, 베란다 쪽 이런 데에서 자, 보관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린아이들이 손대면은 이제 큰일 나니까 자, 위험한 화학물질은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